양은 1.5kg예요. 먼저 갈비를 자를 때 뼈가루가 나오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돼지고기 잡내와 핏물을 제거해 볼게요. 미지근한 물 1.5리터예요. 그리고 된장 3스푼을 넣어줄게요. 약간 미지근한 물에다 된장을 풀어야 핏물이 더 빨리 빠지거든요. 핏물 빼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요. 막걸리를 이용해서 빼는 방법이 좋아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막걸리는 2컵이에요. 시중에 파는 생막걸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핏물을 빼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소주에 넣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수정과나 유자청 같은 데에다가 넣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막걸리를 넣어서 하는 방법이 간편하고 또 막걸리가 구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막걸리로 이렇게 해서 30분에서 40분만 두면 육질도 부드러워지고 고기의 잡냄새도 많이 쏙 빠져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40분이 됐는데 한번 보세요. 고기를 보면은 핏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 이걸 한번 헹궈 볼게요. 이렇게 한번 헹구고 기름기를 가위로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자른 다음 바로 끓여도 되지만 저희는 누린내 제거를 위해서 한 번 더 물에다가 데쳤다가 해볼게요. 자, 이게 핏물 빠진 거예요. 이건 버릴게요. 기름을 제거한 다음 한 번 더 헹궈줬어요. 이 물이 팔팔 끓으면 고기를 한 번 더 삶아줄 거예요. 고기를 넣을 때 물이 끓지 않을 때 넣으면 고기의 육즙이 빠져나가요. 뚜껑을 열어놓고 끓이면 휘발성 잡내가 날아가요. 이때 된장 한 큰술을 넣어주셔도 잡내 제거에 도움이 된답니다. 된장 대신 커피 반 스푼 정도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5분만 끓여줄게요. 5분이 지났어요. 건져낼게요. 너무 오래 끓이게 되면 육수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3분에서 5분 정도 살짝만 끓여서 이 물은 버리고 새로 육수를 만들어서 할게요.